네. 구청 갔다가, 아, 이것도 두 개 다 열어야 되겠다. 안 돼가서 이것 때문에 어떻게 나가. 그렇지. 아유, 됐다. 구청에 갔다가, 바우처 그거는 뭐, 내일 가서 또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아유, 확실히 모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담당자가 없어가지고, 내일 와래요, 내일. 그래서 여기 약국에 왔다가, 내과 왔다가, 아, 입안이 다 헐어가지고, 그거, 알보칠인가 뭔가 그거, 비보야, 비보. 6,500원인데, 6,500원 비보하고, 그거, 코로나 후유증 때문에 먹는 거, 가래 삭는 약하고, 그 감기 약 약간 비슷한 거, 감기하고 가래 삭는 거, 그 약 처방 받아갖고, 내과 약 처방 받아갖고 약 타갖고 지금 나왔습니다. 집에 갖다 놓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보따리가 많아, 보따리가 무거워서 집에 갔다가 다시 나오게 되면 다시 나오고, 라면 하나 끓여 먹고 와야 되겠다. 라면 하나.
라면 뭔 라면 밥 먹게.
밥을 먹고 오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.
아니, 저 밖에 사는 걸 밥 먹고 뭐
갑시다. 아니요는 집에 갔다가 약 보따리 갖다 놓고 밥 먹고 그거 한의원 다시 와야지 뭐. 어이구, 다 죽었네요.